슈퍼노멀 아반떼.
주성에서 승리를 가져가기 위한 라인업이 나오고 있습니다. 권순태 골키퍼, 수비라인 포백입니다. 박원재, 임종훈, 최규백, 최철순, 미드필더 이호, 이재성, 루이스, 그 위에 레오날도와 고무열, 최전방 스트라이커는 이동국입니다.
그렇습니다. 사일사일 포메이션을 들고 나왔고요.
자, 이어서 제주 유나이티드 조성환 감독, 이제 프로 이 년 차입니다. 에, 김호준 골키퍼, 정훈, 이광선, 권한진, 배재우 포백 라인에 권순혁, 이창민 미드필더, 그 위에 김호남, 송진형, 정용청이 위치하고요. 최전방에는 김현이 나서 양팀의 삼 라운드 경기 시작됐습니다. 어, 화면에서 어, 왼편에 홈팀 전북, 오른편에 원정팀 제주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최강희 감독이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이 주 동안 많은 것을 준비했을 수 있겠고요.
그렇습니다.
자, 루이스가 찔러줍니다. 레오날도 온사이드에요. 박스 안쪽에서 접었습니다만 협력 수비. 좋은 기회를 놓치는 전북입니다. 최철순이 길게 줬습니다. 자, 이동국 짧게 건네주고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레오날도 스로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슛!
이 정우 선수의 왼발은 상당히 날카로웠고요. 일 라운드 인천전에서 프리킥 골을 기록했었습니다. 자, 미드필더에서 힘싸움 밀리지 않았는데 빠져나오는 공을 고무열이 낚아챘습니다. 자, 고무열이 중앙으로 주고 원투 패스 앞정면 레오날도에게, 레오날도 오른발 슛!
슛!
골! 선제골 전북! 그 주인공은 레오날도입니다.
저 지역이 저 지역이 레오나르도 존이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렇죠. 예.
전반 초반에 지금 저게 두 번째 슈팅인데 정말 강, 감각적인, 감각적인 지금 득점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레오날도의 올 시즌 일 호 골입니다. 걷어냅니다. 자, 송진형이 뒤쪽으로, 그러나 패스미스
저렇게 볼 소유가 저렇게 빨리 빼앗기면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찍어 올립니다. 이재성이 달려 들어가 봤습니다만 수비 맞고 나갔습니다. 코너킥 전북입니다. 자, 코너킥 올라옵니다.
슛!
헤딩골! 득점의 사나이 이동국! 오늘 경기에서도 골을 뽑아냅니다. 이 대 영 전북.
득점하는 선수가 득점을 할 수 있는 이유가요, 냄새를 맡는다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네,
물론 이동국 선수가 장신의 어떤 그런 발이나 머리 기술도 상당히 좋지만 위치 선정이 상당히 좋다, 좋다는 게 저런 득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전반전 치고는 많은 슈팅 기회를 잡지 못하고 있는 제주입니다. 자, 조금 더 표본이 많다면 성공 확률도 높을 것 같은데요. 김현, 김현이 끌고 갑니다. 짧은 패스, 정용청 끊어주고 돌아섰어요.
좋아요. 아,
그러나 넘겨주지 못했습니다.
슛!
김호남 들어간다!
아,
김호남의 만회골! 이 대 일을 만드는 제주입니다.
누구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자, 템포가 올라왔을 때는 그 어떤 팀보다 매서운 제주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자, 원투 패스 김호남. 자, 측면에 연결되나요? 아, 받아냈습니다.
자, 지금 반칙이 선언됐습니다. 아, 권순태가 긴장하고 있고, 자, 프리킥 감겨줍니다. 헤딩으로 걷어냅니다. 임종훈이 걷어냈고, 자, 전북이 역습으로 이어갈 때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양팀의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양팀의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진영 바꿨습니다. 화면에서 오른편에 홈팀 전북, 왼편에 원정팀 제주가 위치합니다.
어, 웬만한 거는 저, 어, 주심들이 불지를 않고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선수들은 끝까지 플레이를 해야지 됩니다.
자, 이동국. 자, 이동국이 올라가면서 가운데로 갑니다.
슛!
이동국! 그러나 막힙니다. 따라갑니다. 레오나르도의 크로스 굴절이 됐습니다. 다시 올라오면서 이재성 끌었어요. 이재성, 자, 뒤쪽으로 빼주고, 자, 루이스!
슛!
아, 골대! 야, 골대가 제주를 구했습니다.
첫 번째 지도를 하면서 많은 얘기를 했던 게 볼을 빼앗았을 때 그 볼을 너무 쉽게 빼앗긴다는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예. 이번에 빼앗기지 않고 측면으로 정영총의 크로스! 반대편 있어요. 한번 잡고 슛!
슛!
권순태! 잡아냈습니다. 자, 고무열이 루이스에게 다시 띄웁니다. 헤딩 흘렀고 레오나르도 슛!
아,
크로스바를 스쳐 지나갑니다.
많이 나오고, 나오고 있거든요.
네. 자, 헤딩 흐릅니다. 자, 김현이 빼주고 오른발 슛!
슛! 아,
자, 골대 벗고 나왔습니다. 감겨줍니다. 헤딩으로 이선 찍어 올렸어요. 자, 이광선 떨궈놓고 슛!
슛! 아,
제주 프리킥. 자, 권순영이 찍어 올렸고 헤딩으로 세컨 볼. 아크정면에 살짝 찍어 올린 배재우. 자, 헤딩으로 내려줬어요. 측면 크로스 올려줍니다.
슛!
헤더! 골키퍼 정면! 자, 권용현. 자, 짧게 빼줬습니다.
아, 좋아요.
자, 깊게 되면서 크로스 시도 굴절됐어요. 튀어나왔어요. 자, 걷어냅니다.
작지만 권용현 선수가 지금 계속해서 많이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슛! 높이 띄웠습니다. 다시 한번 헤딩. 자, 이렇게 경기 종료됩니다. 최종 스코어 이 대 일. 전북이 제주를 꺾고.
슈퍼노멀 아반떼.